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윤성식 교수입니다. 사십삼 강에서는 분수에 맞고 적정한 자동차의 구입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사십사 강에서는 불교적 관점에서 볼 때 바람직한 식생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안식년을 지낼 때 아내는 여러 가지 사정으로 한국에 남아있게 되자 제가 직접 먹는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미국 유학 시절 혼자 아파트에서 요리하던 기억을 더듬어 최고로 간편한 요리를 고안했습니다. 일단 온갖 종류의 야채를 사서 올리브오일과 발사믹 식초를 뿌려서 먹습니다. 단백질은 고기, 생선, 두부, 계란 등에서 섭취했는데 양념을 하지 않고 삶거나 굽거나 후라이팬에 익혀서 먹었습니다. 이렇게 몇 달을 먹다 보니 소화가 잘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 고기를 먹어도 대변 볼 때 냄새가 전혀 나지 않아 신기했고 무엇보다 쾌변의 즐거움이 컸습니다. 안식년을 끝내고 귀국하는 비행기에서 기내식을 먹을 때 버터나 잼을 바르지 않았는데도 멘빵이 갑자기 엄청나게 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기내식을 먹으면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일입니다. 음식에 얼마나 많은 설탕과 조미료가 들어가는지 모릅니다. 한국 음식을 건강식이라고 말하지만 저는 건강식인가에 대해 의문이 있습니다. 너무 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소금 섭취량은 유엔 권고치를 훨씬 상회합니다. 특히 우리가 좋아하는 탕이나 찌개는 소금 범벅입니다. 귀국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외식을 하게 되었는데 반찬이 모두 짜거나 너무 달아서 먹기 힘들었습니다. 사람의 입맛은 습관에 의해 좌우되는가 봅니다. 얼마 지나고 나니 다시 익숙해졌지만 한동안은 외식할 때마다 불편했습니다. 티비에서 유명 음식점을 소개하는 프로를 가끔 보는데 맛의 비법이라는 부분을 보면 엄청난 종류의 양념이 들어가며 결국 소금과 설탕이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건강을 위해서도 외식은 좋지 않지만 돈을 위해서도 외식은 좋지 않습니다. 식료품비가 오른다고 서민이 힘들어하지만 외식 안 하면 식비는 생각보다 별로 안 들어요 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 경우도 외식 몇 번 하면 금방 돈이 들어가는데 비싼 식품을 고집하지 않는다면 직접 요리하는 비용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소금과 설탕 범벅인 요리가 건강에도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저는 후추, 겨자, 양파, 생강 등 몸에 좋은 양념만으로 요리하는 것을 시도해 봤는데 생각보다 먹을만 했습니다. 우리는 도시락 문화가 발달하지 않아 점심은 외식을 합니다. 일본과 미국만 해도 도시락 문화가 상당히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샌드위치를 싸가지고 다니기도 했는데 한국에서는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간단한 건강식으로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면 돈도 절약되고 건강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든지 귀찮아하는 요즘, 요즘 세대에게 도시락까지 요구하면 기절할지 모르지만 소수의 부지런한 사람을 위해서라면 권하고 싶습니다. 누구랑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것은 그 사람과 매우 가깝다는 의미입니다. 미국에서는 남녀가 밥 먹고 영화 보면 상당한 교제 범위를 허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직장, 학교 동료나 친구와 같이 밥 먹는 것은 아무렇지도 않지만 이성 동료나 친구에게 구내 식당이나 직장 근처 식당이 아닌 식당에서 만나 밥을 먹자고 하는 것은 데이트 신청과 유사합니다. 한국에서 식사는 업무의 연장이기도 합니다. 미국은 퇴근하면 집으로 귀가하지만 우리는 퇴근하면 밥 먹고 술 마시며 업무를 의논합니다. 그러다 보니 외식은 피할 수 없는 사회생활입니다. 어떤 며느리가 결혼한 후에 시댁에서 몇 달 동안 시부모를 모시고 살았는데 그동안 시부모가 외식을 하지 않았다고 섭섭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며느리로서는 매끼 식사 준비가 고통이었겠지만 외식은 상대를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일종의 표시이므로 소중한 며느리로서의 대접을 원했던 것 같습니다. 가족과 함께 외식을 하며 대화도 하고 서로 같이 있는 시간을 만드는 외식 문화는 분명 좋은 기능을 수행하지만 건강이나 재물의 측면에서 보면 가끔 해야 할 일이지 자주 해야 할 일은 아닙니다.
외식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해서 자영업을 하는 사람에게는 미안하지만 자영업을 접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저는 건강한 음식을 제공하는 식당이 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런 식당은 수익성이 맞지 않을 수 있으니 구내 식당 같은 곳에서 시범 사업으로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몸에 좋은 요리를 하는 곳은 한결같이 장사가 잘 안 됩니다. 사람의 입맛은 습관이어서 한번 좋은 음식에 익숙해지면 소금과 설탕 범벅인 요리에 거부 반응을 느낍니다. 요리는 바쁜 현대인에게 힘든 일일 수도 있기에 저는 좋은 음식을 제공하는 식당이 보편화되는 사회를 꿈꾸어 봅니다. 싸고 좋은 건강식이 제공되는 곳이 있다면 아침 식사부터 외식을 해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홍콩 사람은 아침부터 외식을 한다는데 결국 미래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국인은 누구나 한두 번쯤 사상체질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았으리라 생각합니다. 사상체질 외에도 팔체질을 주장하는 한의 기술도 있습니다. 팔체질 한의학은 음식과 체질 사이의 상관관계를 중시합니다. 예를 들면 고기를 먹어야 좋은 체질과 고기를 먹으면 안 되는 체질을 구분합니다. 팔체질법에 의하면 고기를 먹어야 하는 체질이 먹지 못하면 병이 난다고 합니다. 저는 백인이 엄청난 양의 고기를 먹는 것을 보고 과연 체질이 있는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백인 여성과 결혼하여 자식 둘을 낳고 한국에서 사는 어떤 남성이 가족이 고기를 모두 좋아해서 고깃값이 너무 많이 들어 힘들다는 하소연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약간 어안이 벙벙했는데 당황스럽기도 했습니다. 정말 고기, 백인이 고기를 더 많이 먹는지는 조사해 볼 만한 일이지만 불교에서는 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이 문제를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경전의 기록을 보면 부처님 당시에는 고기를 먹었으며 이러한 기록은 한 군데가 아니라 여러 군데에 나옵니다. 부처님이 돌아가신 이유도 춘다라는 재가자가 드린 돼지고기 요리를 먹고 탈이 나셨기 때문입니다. 돌아가시기 직전 춘다를 나무라지 말라는 당부의 말씀도 하십니다. 경전에 의하면 제자들이 죽어있는 사슴을 부처님에게 끌고 와 먹어도 되느냐고 묻습니다. 부처님이 죽였느냐 하고 제자에게 묻자 죽인 것이 아니고 죽어 있었다고 답하자 부처님은 먹어도 좋다라고 허락하십니다.
부처님의 사촌 제바달다는 여러 번에 걸쳐 부처님을 괴롭힙니다. 제바달다는 나름 상당한 논리를 구축한 사상가였나 봅니다. 추종자가 상당했다는 기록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바달다는 부처님에게 고기를 먹지 말자고 요구하지만 부처님은 이를 거절합니다. 부처님은 중도를 주장하셨기에 무조건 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는 획일적인 기준은 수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제바달다는 고기는 물론이고 생선과 우유까지도 먹지 말자고 주장하지만 부처님은 모두 거절하십니다. 부처님은 일정한 요건을 갖춘 깨끗한 고기, 즉 죽이지 않는 고기도 그 중에 하나인데 이것은 정육이라고 하여 먹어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걸식하는 습관 때문에 고기를 먹지 않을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이 고기를 먹었다는 주장은 경전을 읽어보면 맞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제바달다는 공양청을 하지 말고 걸식만 하자고 부처님께 요구하는데 만약 걸식만 한다면 고기를 먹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바달다는 고기는 물론이고 생선 심지어 유제품도 먹지 말자고 주장했는데 걸식만을 하자고 주장하면서 고기를 먹지 말자고 동시에 주장하는 것을 보면 걸식 때문에 고기를 먹었다는 설명은 이치에 맞지 않아 보입니다. 출가자가 고기를 먹지 않게 된 것은 부처님 사후 한참이 지나서입니다. 저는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출가자가 고기를 먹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고기를 먹는다고 부처님의 뜻을 어기는 것이고 먹지 않는다고 불교적인 태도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신념이나 의학적인 이유가 있어 고기를 먹지 않겠다면 그 뜻을 존중해야겠지만 획일적으로 고기를 안 먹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부처님은 사치품이 아니더라도 수행의 기본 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것을 제외하고는 받지 않도록 지시하고 있, 있는데 예를 들어 비단, 보배, 발우 등입니다. 금은 화폐는 말할 것도 없고 나무의 과일도 따서는 안 되며 나무 아래에 떨어진 과일이라 할지라도 주울 수 없고 시봉신도를 거치지 않은 음식에 손대는 것조차 금하고 있습니다. 팔리율에 의하면 승가에 내놓은 금은은 정인이나 신도에게 주어 비구들이 받아도 되는 것과 교환하여 가지고 온다면 비구들이 수용하지만 만약 그와 같이 할 수 없는 경우는 그문을 깊은 계곡 등에 버리게 하는데 신뢰할 수 있는 정인이나 신도를 구할 수 없으면 비구를 선출하여 그에게 버리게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처럼 극단적인 만큼 탐욕을 경계하는 부처님이 고기를 허용했다면 우리가 고기를 먹는 것에 대해서는 달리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기는 그렇다 치더라도 마늘, 파, 달래, 부추, 홍고 등 이른바 오신채를 금지하고 있는 규정을 오늘날에도 지켜야 할까요? 사찰에 따라 마늘, 생강 등 오신채를 넣지 않았는데도 왜 이렇게 공양이 맛있지라고 의아해할 정도로 요리 솜씨가 좋은 사찰이 있습니다. 마늘, 파 등을 요리할 때 넣으면 더욱 맛이 있을 텐데 약간 아쉽기도 합니다. 저의 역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마늘, 파 같은 몸에 좋은 양념은 넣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전을 현대화하여 해석하지 않으면 오늘날 삶의 양식과 조화를 이루기 어렵습니다. 심준보의 연구에 의하면 오신채를 금한 이유는 생각보다 다양했습니다. 예를 들어 마늘을 금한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떤 신도가 마늘을 보시할, 보시할 뜻을 비치고 바치기에게 비구에게 일정량의 마늘을 주라고 지시했는데 비구들이 신도가 지시한 마늘 분량을 초과해서 가져가자 비난이 일었기 때문입니다. 마늘을 넣어 만든 샐러드나 다른 음식을 먹는 것은 잘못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신도들이 주는 음식을 먹었던 걸식의 전통이 있는 승가에서 오신채가 들어있는 음식과 그렇지 않은 음식을 구별하기 쉽지 않았지만 이에 대해서는 명확한 기록이 없습니다. 오신채를 금한 이유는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과는 매우 다른 이유입니다. 첫째, 당시에 양치 방법이 적절하지 않아 오신채로 인한 독특한 냄새가 집단 생활을 하는 출가자들의 화합을 방해했습니다. 둘째, 오신채는 음란한 마음을 일으키는 등 자극적인 요소가 있다고 생각했기에 금했습니다. 셋째, 오신채로 인하여 음식을 더 맛있게 먹으려는 탐심이 작동하기에 금했습니다. 오신채는 현대 영양학자의 연구에 의하면 인간에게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오늘날 양치 기술은 부처님 당시와는 비교할 수 없이 발달했기에 냄새 때문에 오신채를 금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신채 이외에도 성욕을 강화하는 음식과 약이 넘치는데 이를 놔두고 경전에 기록되어 있다는 이유만으로 오신채만 금지해야 하는 것도 의문입니다.
오신채는 현대의 조미료에 비하면 음식을 맛있게 하는 기능도 뒤떨어지는데 조미료는 경전에 기록되어 있지 않으니 먹어도 되고 기록되어 있는 오신채는 먹으면 안 된다는 것도 불합리합니다. 부처님 당시에 오신채를 금하셨다면 오늘날은 오신채를 허용하고 화학조미료, 색소 방부제, 각종 인공 첨가물을 금지하면 어떨까요? 부처님은 생전에 제자들이 불편을 겪거나 이의를 제기할 때 합리적이면 받아들여서 계율을 수정했습니다. 지금 부처님이 살아계신다면 오신채 금지 조항을 수정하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출가자가 고기나 오신채를 먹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재가자는 당연히 고기나 오신채를 먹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부처님의 부자수업 사십사 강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윤성식 교수입니다. 감사합니다.